여기 어떻게...
이거 내가 집을 잘못 찾았네. 아, 요즘 내가 왜 이러지?
아, 예.
아, <laughs> 맞아. 저기 다음 블록인데. 근데 이게 묘한 우연이네요. 내가 이한이 씨 집에 오게 되고 말이에요.
예. 저기 그래도 잠깐 들어가...
아니. 아유, 이 시간이 많이 늦었네. 회사에서 얘기합시다.
예, 실장님.
아니, 나오지 말아요.
아, 내가 깜빡하고 아무 생각 없이 문을 잠갔어요. 누가 왔다 갔었거든요.
누가 왔다고요?
우리 회사 기획실장님 오셨다 가셨는데 집을 잘못 찾으셨다는 거 있죠? <laughs>
그래요?
왜 이상하죠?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어휴, 저 부산에 내려가 봐야겠어요.
아니, 이 시간에 어딜 가요?
예, 저 내일 아침 일찍 부산에 일이 있거든요. 밤차 타고 내려가려고요.
아, 예.
저 갈게요.
아, 저 가방도 안 갖고 퇴근하셨어요?
아, 예, 저 가방이 필요 없는 일이라서요. 저 갈게요.
아, 예, 예. 잘 가세요.
차 실장, 아침 신문 봤나? 첼리스트 조미정 귀국한 거 말이야.
네, 구두박스 분실했다는 기사 봤습니다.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역시 차 실장 빠르구만. 바로 그거야. 아주 좋은 기회야.
엄마, 이건 정말 좋은 기회야. 세계적인 첼리스트가 우리 테라 구두를 신고 무대에 선다면 광고 효과 만점이에요. 신게 만들어야죠. 꼭 신겨야 해요.
세계적인 첼리스트 조미정은 언제나 새 구두를 신고 연주하기로 유명합니다. 물론 최고급품 이태리 수제화입니다. 또 연주 여행을 할 때도 자신만의 구두박스를 가지고 다니는데 불행히도 어젯밤 서울에 도착한 조미정은 그 구두박스를 분실한 겁니다.
연주회는 3일 후야. 다시 구두를 제작해서 이태리에서 공수해 오려면 시간이 없어.
서울에서 구두를 구할 수밖에 없어요. 조미정에게 우리 해성의 구두를 신겨야 합니다.
반드시 우리 해성 구두를 신겨야 해. 자자, 서둘러. 시간이 없어. 조미정 한 사람만을 위한 최고의 구두를 만들어.
저 혼자로도 충분해요, 엄마.
그래도 회사에 디자이너들이 많은데 좀 도와주면 낫지 않겠니?
디자인이 무거운 물건 드는 일 아니잖아요. 저 혼자로도 충분해요. 이태리에 있을 때 조미정에 대한 기사 많이 봤어요. 그 여자 어떤 스타일인지 알아. 그 여자 마음에 쏙 드는 구두 만들 수 있어요.
그래, 알았어. 시간 없어. 서둘러야겠다.
앉으시죠.
네. 해성제화의 차기준이라고 합니다.
테라의 윤세라예요.
예상도 못했는데 구두를 제공하시겠다니 감사해요.
네. 현재 저희는 조미정 씨만을 위한 구두 제작에 들어간 상태입니다.
연주회 당일 오전까지는 구두를 신으실 수 있게 해드리겠어요.
어머. 별일 없었어요?
부산 잘 다녀오셨습니까, 변호사님?
예.
<laughs> 아, 저기요. 저기 해성제화 기획실장님 전화 메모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아휴, 아니야. 이런 게 아니야. 아, 홍 팀장, 이거 어떻게 생각해? 아니, 이런 걸로 조미정 마음에 이거 들 수 있다고 생각해?
딴 건 몰라도 이 정도면.
이 정도 시장 나가면 얼마든지 있어. 새로 맞출 것도 없어. 그냥 사다가 주면 돼. 개성이 없잖아, 개성이. 아, 내가 테라의 나사장 웃는 걸 꼭 봐야 되겠어?
그리고 엄마, 이 발등을 확 오픈시킨 건 이 구두가 보행할 때 신는 게 아니라 앉아서 첼로 연주할 때 신는 거라서 기능성을 배제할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스타일은 아주 훌륭하네.
사실은 가을에 동경 페스티벌에 출품하려고 준비하던 걸 약간 변형시킨 거야. 괜찮을 수밖에 없지.
소재는 뭘로 할 거야?
브라질산 송아지 가죽 이미 확보해 놓은 게 있어요. 포인트는 이 발등에 물방울 무늬 액세서리야. 이건 꼭 진짜 보석을 쓸 거예요.
진짜 보석?
응. 루비 쓸 거예요.
아, 이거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거야? 퇴근도 못하고 말이야. 에?
기감님, 무작정 이렇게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우리야 디자인이 와야 제작을 하는데 당연하지 않아.
3일 안에 최고급 구두를 만들어야 되는데 시간이 없잖아요.
답답하면 이양이 한번 디자인을 해봐.
어우, 제가 그런 걸 어떻게 해요, 기감님.
이한희 씨, 사장실에서 전화.
예.
이한희 씨, 구두를 한번 만들어 보고 싶다고 했죠?
예.
한번 만들어 봐요.
무슨 말씀이신지, 어떤 구두?
지금 우리 회사에서 만들고 있는 구두가 뭐가 있나? 특별 제작 구두, 첼리스트 조미정이 신을 구두를 한번 만들어봐요.
아니요, 못합니다, 사장님. 저 못해요, 사장님.
이한희, 네가 잘하기 때문이 절대 아니야. 디자인실은 더 급한 디자인이 있기 때문이야. 그럼 조미정 구두를 이번 과제로 삼지. 과제를 잘못 풀었을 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알 수 있겠지?
인제 와요?
예.
지금까지 어디서 뭐 했어요?
회사에서 일요.
무슨 일이 이렇게 많아요?
왜요? 정직원도 아닌데 바쁘다고요?
아니 뭐 그런 뜻은 아니에요.
미안해요. 신경질 내서.
내 말 기분 나쁘게 들렸다면 미안해요.
세라!
한이야! 네가 여기 웬일이야?
조미정 씨 발 사이즈 재러 왔어.
그래? 디자이너가 그런 심부름까지 시켜?
이번 구두 내가 만들어.
지금 뭐라 그랬어?
조미정 씨 구두 내가 만든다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피곤한 상태니까 되도록 빨리 끝내주세요.
발 모양도 상당히 예쁘시네요. 여자들 보통 발까지 예쁘긴 어려운데요.
고맙습니다.
네, 됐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구두를 가지고 와서 뵙겠습니다. 이한희 씨, 밖에서 기다릴게요.
저 발 좀 재겠습니다. 발이 많이 혹사당했네요. 구두 신으실 때 발 아프지 않으세요? 발이 편해야 몸이 편한데. 모양도 좋지만 편한 구두 신으세요. 굳은 살도 많이 박혔네요. 근데 왜 연주하실 때 새 구두만 신으세요? 새 구두만큼 불편한 게 없는데.
그런 것까지 알아야 구두를 만들어요?
일 끝나셨으면 우리 볼일 좀 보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처음부터 한이 네가 구두 만들기로 한 거니?
아니, 어젯밤에 사장님이 갑자기 그러시는 거야.
너희 회사 디자인실에 무슨 사정이 있는 모양이구나.
그런가 봐.
구두 만들 수 있겠어?
아니, 자신 없어. 그래도 밑져야 본전이니까 그냥 해보는 거야.
처음부터 너무 어려운 거 하면 결과에 실망하기 쉬운데. 아무튼 열심히 해봐.
그래, 너도 고맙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 변호사님 법원에 가셨는데요.
아, 그러세요? 지나는 길에 잠깐 들렀는데 그럼 다음에 들르죠 뭐.
차라도 한잔 하고 가세요. 앉으세요. 네, 변호사 사무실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리실래요? 저희 건물 관리실에 좀 다녀와야겠어요. 아, 예.
네, 그렇게 하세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예, 특별 제작 구두요. 시간이 없잖아요.
집에 불이 나는데 급하다고 옆에 있는 바가지로 물을 끼얹는 격이구만. 구두 신을 사람이 누군지는 알고 있어요.
그럼요. 유명한 첼로 연주자 조미정 씨요.
아, 조미정이라는 이름은 알 필요가 없고
예?
유명한 첼로 연주자가 신을 고급스러운 구두라는 얘기잖아요. 그러면은 세상에는 유명한 첼로 연주자가 많은데 그 사람들 다 똑같은 구두를 신고 있어야 되겠네. 구두는 사람이 신는 거예요.
뭐 어떻게 된 거야? 너무 싱겁잖아. 포기한 거야?
아니, 포기한 건 아니지. 이한이가 만들고 있으니까.
<laughs> 그게 포기한 거지 뭐야.
조금 불안하지 않아?
뭐가 불안해?
이번같이 중요한 구두 이한이가 만든다는 거 말이야.
기준 씨 정말 이상해. 농담이라지만 혜성재와 디자인은 이한이라는 둥, 이한이가 디자인하는 게 불안하지 않냐는 둥. 농담이야 진담이야 뭐야?
<laughs> 우리 사장님 아주 정확한 분이셔. 허튼 짓 안 하는 분이시지. 이번 조미정 구두 중요하다는 거 누구보다도 잘 아셔. 그런데도 그 구두를 이한이한테 맡긴 건 그럴 만한 희생을 치를 가치가 있다고 본다는 뜻이야.
사람이 나이가 들면 판단이 흐려지게 돼 있어. 이번 결과를 보면 알게 될 거야.
그렇게 자신만만해?
물론 이한이한텐 절대 지지 않아. 이한이 걔가 어떤 앤데 내가 지겠어?
기감님,
디자인은 이양이 하는 거니까 나는 먼저 갑니다.
이틀밖에 안 남았어요, 기감님.
디자인이 나와야 제작을 할 거 아니에요. 내일부터 제작을 하면 되겠네. 디자인은 잘 모르지만은 손으로 그리지 말고 가슴으로 그리라는 말이 있던데 맞는지 모르겠네. 나 먼저 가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지나가다 인사나 할까 그럴 참이었는데 퇴근이세요?
아, 예.
식사 약속 있으세요?
아니, 없어요.
그럼 이 근처에 뭐 잘하는 집 없어요? 장소만 안내하시면 제가 살게요.
잘하는 집이요?
맛있네요.
괜찮아요?
네, 맛있어요. 맛있는 집 많이 하세요?
뭐 그냥 조금요. 맛있는 집 발견하는 거 재밌어하는 편이에요.
어머, 저랑 비슷하시네요. 그럼 혹시 광화문 뒷골목에 있는 스파게티만 하는 피가로라는 집 아세요?
아, 예, 알아요. 수염난 아저씨요?
네, 맞아요. 그러면 남영동 굴다리 옆에 있는 수제비집은요?
아, 예, 알아요. 욕쟁이 할머니.
맞아요. 어머, 신기하다. <laughs> 동시에 아는 경우 드문데요.
그럼 혹시 남산 호텔 옆골목에 만두집?
네, 알아요. 갈 때마다 싸우고 있는 아줌마 아저씨요.
예, 맞아요. 다 맞은 사람 처음이에요. <laughs>
조미정 씨는 대단히 예민하고 까다로운 사람이래요, 기감님. 그러면서도 권위적이고 자기중심적인 사람이래요. 그래서 가늘고 높은 굽이 어울리겠고 소재는 부드러운 양가죽을 썼으면 해요. 그리고 디자인은 고전적이지만 파격적인 액센트를 줘서 자기 자신을 드러낼 수 있는 그런 구두였으면 해요.
아직 3시간 여유가 있네. 나하고 점심이나 할까?
하루는 지금은 돌아가신 유평그룹의 장 회장님께서 이 근처에 사람들을 데리고 오셨어. 비서 한 사람이 와서 회장님께서 저녁을 드실 거라면서 제일로 상을 잘 차려내라는 거야. 나는 뭘 차려내나 하고 궁리궁리 하다가 그냥 흰쌀밥에 청국장 끓여냈지. 아니 그냥 우리가 먹던 그대로 말이야. 아, 비서들이 화를 내고 어쩌고 했는데 장 회장님께서는 몇 년 만에 최고로 잘 드셨다면서 나한테 몇 번씩 인사를 하더란 말이야. 그 뒤로 장 회장님하고 인연 덕에 이 식당이 된 거야. 자, 어서 들어요.
자, 들지?
어?
예.
어때? 이 양은 흰쌀밥 한 그릇에 감동해 본 적 있어?
아니요, 아직.
늘 가까이 있어서 평범하게 보이는 것들이 어쩌면 가장 귀중한 것인지도 모르지. <laughs>
두 눈을 감아도 넌 느낄 수 있게 난 너에게로 부는 바람이고 싶어. 너 외로워하지 마. 내 사랑을 믿어. 네가 있는 그곳에 나도 있을 거야. 사랑의 아름다운 꿈은 너에게 눈부신 행복을 너에게 줄 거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해. 사랑은 이렇게 내게로 온 거야.
이미 물은 엎질러졌고 주사위는 던져졌다. 가져가봐.
훌륭하다. 수고했어. 어서 출발해.
네, 엄마 다녀올게요.
오늘 아마 신문에 크게 날 거야.
우리 테라가 혜성을 이겼다는 걸 사람들이 다 알게 될 거야. 갔다 올게요, 엄마.
좀 보여주시겠어요? 이건 루비네요.
네, 진품 루비의 브라질산 송아지 가죽입니다.
재료는 나쁘지 않네요. 이건 보통 소가죽 같은데요?
예, 그렇습니다.
결정은 좀 더 생각해보고 연주에 직접 신고 나가겠어요.
아,
어쨌든 축하해. 우리 쪽 분위기가 좋을 리가 없지. 사장님도 기대는 안 하셨지만 내심 실망하신 것 같고.
그럼 한이는 어떻게 되는 거야?
회사를 나갈 것 같아. 이번 조미정 구두가 사장님이 내주신 과제였거든.
한이가 회사를 나간다면 어쨌든 일은 바로 되는 거네. 원래 그 회사에 들어가지 말았어야 할 아이잖아? 그래. 응?
구두를 바꿔 신었어요?
이거 지금 퀵서비스로 보내주세요. 제공해주신 구두는 감사했습니다. 귀하의 구두를 선택한 이유는 제가 신던 이태리 수제화와 모양이 비슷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연주회 내내 불편하더군요. 일본 연주회 때는 해성제화의 구두를 신을 예정입니다. 제공해주신 구두에 감사드립니다. 만약에 연주회 전에 귀사의 구두를 신어봤었다면 아마 연주회에 신고 나갔을 겁니다. 이런 구두는 처음 신어보지만 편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일본 연주회에는 이 구두를 신고 연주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이런 게 왔었다는 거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말아라.
알겠습니다, 작은 어머니.
사장님, 그동안 가르쳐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렇게 의지가 약해서 뭐 하나 제대로 하겠어? 그것밖에 안 돼?
무슨 말씀이신지.
다시 한번 기회를 주겠다. 이번이 마지막이야?
사장님. 아니,
아, 이한희 씨, 나 좀 잠깐 볼까요?
예, 실장님. 예, 실장님.
다른 게 아니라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신세지고 있다고 그랬죠?
예.
우리 회사 독신자 아파트에 들어오는 건 어때요?
독신자 아파트요?
이한희 씨는 아직 정직원이 아니라 자격을 못 갖췄지만 우연한 기회에 얘기를 꺼냈더니 관리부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이에요.
그렇게 해주신다면 감사히 들어가겠습니다.
아, 그럼 당장이라도 들어갈 수 있도록 내가 조치를 해둘게요.
감사합니다, 실장님.
언제쯤 들어올 수 있어요?
내일 당장 들어가겠습니다.
여보세요? 어, 형.
이한희 씨 말이야. 내일 기숙사로 들어오기로 했다.
어, 그래? 잘 됐네. 어, 그랬어? 그래, 고마워, 형. 어, 그래, 끊어.
저기요.
예.
오랜만에 얘기하는 것 같네요.
네.
무슨 안 좋은 일 있어요?
아니요.
지금까지 변한 건 별로 없는 것 같네요. 증인들이 하는 말요. 예, 아니요.
할 얘기 있어요?
아니요. 저기요. 혹시 술 마실 줄 알아요?
예.
그럼 맥주 한 잔씩만 할래요?
왜요?
축하할 일이 있는데 축하 좀 해주세요. 맥주 딱 한 잔만요.
축하할 일이 뭐예요?
저 회사에서 칭찬받았어요.
그게 축하할 일이에요?
예.
그럼 축하하죠. 축하해요.
예. 저기요. 저 내일요. 제가 사장님.